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오늘 그 원니티 그 육십육 강입니다. 아들에 대한 아들 자신의 말씀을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시간인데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부활할 하나님 아들이다라고 이제 그 아들께서는 자신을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고난을 받고 이렇게 죽임을 당하고 이제 부활할 것이 갑자기 갑자기 이제 모르게 당한 것이 아니라 이게 그 예언에, 예언에 이렇게 있는 것처럼 그렇게 그 아들께서는 일찍 어렸을 때부터 이것을 깨닫고 이러한 이제 길로 이제 가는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마태복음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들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것이라고 하셨다. 자신은, 자신은 죽게 될 것이고 또 살아날 것이다 라고 이제 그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아들이 고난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아들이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삼 일 만에. 근데 이제 요 삼 일 만에 어떻게 이렇게 살아날 것을 아셨을까? 이렇게 볼 때 이제 그 아들께서는 요나, 요나가 이제 그 물고기 속에서 이제 삼, 그 삼 일 이제 밤낮을 이렇게 거기서 이, 있는 그 말씀을 하시는 걸 볼 때 이제 그 삼 일, 그러한 삼 일 만에 이제 살아날 것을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것을 이렇게 알게 되었, 되었다라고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하나님 아들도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이거는 그 성령으로, 성령으로 우리가 함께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세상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 아들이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늘 보좌에서 하, 하, 하나님 그 아버지 그 우편에 앉아 계시는 건 뭐 당연한 거고, 세상이 새롭게 된다는 거는 이제 메시아, 메시아 이제 왕국이 이렇게 에, 이제 올 때에 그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이제 아들께서 이제 자신이 이제 아, 앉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간략하게 이렇게 살펴보지만 굉장히 이렇게 그 핵심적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오신 이제 목적이 이제 그 초림 때의 구원자로서 이제 그리고 또 희생양으로서, 희생양으로서 이제 구속자로서 이제 저기잖아요. 그 인간의 죄를 해결하고 또 이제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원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오신 것이다라고 하는 거를 그 자신이, 아들 자신이 분명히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살펴보면은 마태복음 십칠 장 구 절 십이 절, 저희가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가라사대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거는 이제 변화산에서, 변화산에서 엘리야하고 모세를 이렇게 만나고 이제 내려올 때를 의미합니다. 그때 이제 인자가 내려올 때 요 제자들, 제자들이 이제 야고보와 요한과 이제 베드로였잖아요. 그 인자가 이제 죽은 자 가운데서 이제 그 죽게 되고 또 살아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른 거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그렇죠. 그래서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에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기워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심히 근심하더라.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 이제 그 메시아 왕국, 메시아 왕국이 이제 그 곧 올 줄 알았는데 그 스승께서는 어? 메시아로 이렇게 믿고 있는, 그리스도로 믿고 있는 스승께서는 죽을 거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이게 뭐 이게 이해도 안 되고 이게 무슨 일인가, 그 자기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여러 가지 근심에 휩싸이게 되었다. 근데 이제 그 메시아께서는, 예수께서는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이라고 이제 분명히 이렇게 먼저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아들께서는, 하나님의 아들께서는 이제 성령으로, 성령으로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의 이름으로 이렇게 모인 곳, 그곳에 그 성령, 성령으로 아들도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그렇죠. 요때가 언제예요? 자기 영광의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이제 강림하셔가지고, 강림하시고 또 자기 보좌에 앉으시고 자기 이제 그 영광의 보좌, 그러니까 메시아 나라가 이제 그 왕국이 이제 열리게 되는 거죠. 그때 이제 그 요 제자들, 열두 제자들도 이제 열두 심판을 이제 여기 심판이라고 했지만 이제 그 겨-, 다스린다, 다스림, 어떤 경영한다 이런 뜻이 다 포함된 겁니다. 그렇지, 열두 지파를 심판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초점은 우리가 오늘 살펴볼 거는 이제 그 자신이, 그 아들 자신께서 이제 아들 자신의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가 있다. 앉을 때가 있다. 요거를 그분이 말씀하셨다. 세상이 새롭게 되는 그러한 때가 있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결어를 살펴보면은 이제 아들께서 이제 고난을 받아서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을 미리 말씀하셨다. 미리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제 죽임을 당하고 이제 그러니까 가장 제가 볼 때는 그 예수께서 이사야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십삼 장을 이렇게, 에, 그 보시면서 자신이 가야 될 길을 분명히 이, 알고 계셨다. 그리고 여기 삼 일, 이건 이제 요나서, 요나서를 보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죽음 가운데서 삼 일 만에 이렇게 살려주실 것이다라는, 부활하게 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에, 깨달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께서는 사-, 죽을 수 없는 분이다. 죽을 수 없는 분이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아담, 아담 이후로는 모든 인간이 이렇게 죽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그 또 인간의 몸으로 또 오셨기 때문에 또 이렇게 죽는 그러한 측면이 있고, 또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셨기 때문에 성령으로 오셨기 때문에 이렇게 죽을 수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 근데 이제 죄가 없는 분이 이렇게 왜 죽는가 하는 이제 아담의 법칙 가운데 이제 그 적용이 되지 않는 분이 왜 죽게 됐는가 할 때 이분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대속하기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죽고 다시 부활하는 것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저기죠. 본 사역이다. 오신 목적이다. 오신 목적이다. 많은 그 병자를 고치고 이러한 상황 여러 가지 사역을 했지만 이제 요 사역이 가장 중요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보내신 목적의 가장 이제 핵심적인 목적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들께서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게, 아, 앉게 될 것이다. 요거는 이제 그 재림 때에 이제 다시 강림하실 때에 이제 그때는 이제 왕으로서, 통치자로서, 심판자로서 이렇게 오, 오시게 될 것이고, 그, 그분이 그 자신의 그 영광의 보좌에 앉게 될 것임을 자신이 직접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